먼저 충남은 내년 국비 예산 칠조 팔천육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의 증액 등을 통해 당초 목표액보다 사천억 원 넘게 초과 달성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육천오백팔십사억 원 늘어난 건데 정부 예산 증가율과 비교하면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더 챙겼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우리도 이천이십일 년 최종 정부 예산 규모는 총 칠조 팔천육십오억 원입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육천오백팔십사억 원이 증가한 수치이며 이번 이천이십일 년 정부 예산 증가율 팔 점 구 퍼센트를 상회하는 의미 있는 실적입니다.
지역별로는 천안 일조 이천오백삼십구억 원, 아산 일조 삼천백구십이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서해선복선전철 오천구백삼십억, 서울 세종 고속도로 삼천구백이십삼억, 천안아산 고속도로 천칠십삼억 원 등 대규모 SOC 사업들이 포함되면서 나란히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천안 스타트업파크 이백육십일억 원, 천안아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집적지구 육십팔억 원, 천안사랑상품권 이천억 발행을 위한 보정금 백사억 원 등도 포함됐습니다. 이 밖에 당초 정부 안에 없던 성환 종축장 이전 사업 사십삼억 원은 새로 확보했고, 천안아산 강소연구 개발특구 육성사업은 정부안 이십오억 원에서 삼십오억 원을 추가로 확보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충남 유일의 여당 지역구 예결위원으로서 예산안 편성 단계부터 국회 심사 단계 내내 충남도와 천안 지역의 예산 증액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그 결과 충남도는 육백칠십칠억 원을, 천안시는 삼백이십칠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국비 확보로 반영된 사업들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수시로 점검하고 확인하겠습니다.
B tv 뉴스 송용완입니다.